죄송합니다. 두 번째로 보이는 7시 빨간색 저그, 5시 김강민 선수고요. 일단은
같이
소리 좀 크다. 잠시만요. 어제 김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를 꺾고 올라갔고, 포칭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가제사가 바뀌었다고요?
새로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일단은 빌드만 보고 바꿔드릴게요. 먼저 포칭 선수 9드론 스타트고, 김강민 선수는 선가스를 스타트했습니다. 선가스가 일단 먹었죠, 빌드상으로. 빌드만 잠깐 보여드리고 채팅창을 옆으로 옮길게요. 옮기고 이거를 풀 스크린으로. 잘 보이나요? 구가스 구풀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고, 이쪽은 구레요 아니면 구발업을 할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포칭 선수는 구발업?
뭐 있어봐.
아, 왜 멈추죠 이게 자꾸 화면이? 아, 좀 이상하네 화면이 오늘따라.
내 약수 있는 거에 클릭하면 그럼 잘 됩니까?
바뀌었나요 이게 브루드워가? 왜 이렇게 멈추지 화면이 맘대로?
그럼
죄송합니다. 중계 불편드려 죄송하고요.
오케이, 간다.
죄송합니다. 이쪽은 선가스, 구가스, 구풀을 한 모습.
뭐 할래?
이쪽은 구발업 같네요. 아무래도 발업 같습니다. 구발업 대 선가스는 아무래도 선가스가 빌드를 먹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안 그래도 대각이기 때문에 저글링인지 쉽게 뛰어가기 힘들죠? 아무래도 그 점 일단 염두해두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대각선이 안 그래, 구발인데 대각선인데 선가스다 이러면은 구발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포칭 선수가 기분 나쁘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딱 도착하는 타이밍에 저글링이, 아, 이거 안 껐다.
아까보다 아까보다
도착하는 타이밍에 저글링이 딱 입구를 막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불리해요. 저글링을 뚫 수도 없고
약간
할 게 없습니다.
말할 때랑
딱 나오죠, 저글링.
소리를
6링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드론수도 조금 차이가 나고 lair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바로 피해를 못 줘요. 그러면은 할 게 없습니다. 이러면은 굉장히 기분 나쁜 상황이에요.
쫓아오고
입구도 이렇게 막혀버리고, 이게 언덕만 안 내주면 되는 김강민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죠.
나도 돈이 얼마나 있는 거야?
그래도 이 구발이 쑥 치고 올라오면은 기분 위험할 수 있어요. 발업된 저글링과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이기 때문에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언덕 잘 사수해주고 있는 김대표 선수 모습.
어어어어어? 올라갔어요, 저글링이. 이러면은? 이러면 상당히 위험하죠? 후속 저글링이 비록 오지 않고 있다고는 하지만 불리해요. 위험합니다. Spire 터지면은 게임 끝낼 수 있어요. 추가적인 저글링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 Spire를 두들겨주고 있는 주재민 선수고 Overlord 2개 나왔습니다. 돈이 없어요. Spire 터집니다. Spire, Spire, Spire 지켜야 돼. 저글링 나왔고요. 주재민 추가 저글링을 뛰어가면서 Spire를 파괴합니다. Spire. 아, 이거는 Spire가 터졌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주재민 선수가 승기를 거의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저글링을 막을 수도 없고 후속으로 나오는 Mutalisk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빌드는 먹었지만 저글링 컨트롤로 뚫어버리는 모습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GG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 4분 30초 만에.